한번 해보자, 누나. 봐봐.
어, 어.
그러면 여기서 요런, 요런 애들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쭉 이렇게 던져가지고 이렇게.
아.
어, 이렇게 해서도 이 낚시에 미끼를 던지는 거야.
한번 해볼게, 그럼 내가.
어.
그러면 그냥 이렇게?
어, 잘하네, 잘하네. 그렇게 하면 돼.
음.
이렇게?
어, 잘하네, 잘하네. 그렇게 하면 돼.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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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화문석을 못하나 <laughs> 낚시를 못하나.
한 번씩.
아니 근데 미끼도 안 끼고 해?
지렁이 한번 끼셔야 되는데.
아, 아니요, 끼워주면 갈게요.
누나, 얘들은 다, 어?
아유, 됐어.
알았어.
알았어,
얘들은
아유.
알았어.
너무나, 너무나 깨끗한 아이들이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난 지렁이 먹은 적도 있잖아. 난 지렁이 먹은 적도 있잖아.
아,
김밥을 싸가지고 막 그냥 버스를 타려고 아버지랑 막 탔는데 이 저 얘 미끼가 통이 열리면서 막 뛰니까 버스 타려고 뛰니까 새벽에 얘들이 추우니까 김밥으로 다 들어간 거야.
거짓말.
Oh my God.
얼마나 먹었어? 거의 한 마리?
반마리 다 먹었지. 김밥 반을 이만큼 잘라 먹었는데.
아우.
진이 누나 이거 한번 던져봐. 요, 여기 잡아도 돼. 요.
Oh my God.
아니 요, 요, 요걸 잡아도 돼.
아니야.
납, 납을, 납을 잡아도 돼, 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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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해.
아까, 아까 배운 대로 쭉 던져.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그러니까 낚시는 세월을 낚는다고. 그냥 어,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그냥
아니, 근데 그렇게 집중을 하고 이러고 있는 거가 힘들지 않나?
아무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아무 생각 안 하고 멍하니 그것만 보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제 뭐 다른 근심, 고민 이런 게 없는 거야.